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병원 공공보건의료진흥원 총괄팀 담당 교수 홍기정입니다. 서울대병원은 이천이십 년 서울 권역 내 권역 책임의료기관으로 선정되어 공공보건의료 협력체계 구축 사업을 시작하였고, 사업 진행 및 결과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공보건의료 협력체계 구축 사업 심포지엄 서울대학교 병원 공공보건의료진흥원 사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인력 및 조직 구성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은 이천이십 년 구월에 공공보건의료진흥원을 개원하고 밑에 공공보건의료본부, 또 산하의 공공보건의료총괄팀과 공공보건의료지원팀을 두어서 권역 책임의료기관을 포함한 전반적인 공공사업의 그 인프라를 구축하였습니다. 네, 서울대학교 병원 운영 인력 및 조직 구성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담 인력으로 의사 한 명이 총괄로 참여를 하고 간호사 세 분, 사회복지사 한 분이 참여해서 권역 책임의료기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원내 협의체 운영 및 관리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공보건의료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서 원내 협의체를 구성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크게 공공의료협의체, 사 개 병원 공공의료협의체, 실무협의체 세 가지의 협의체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공공의료협의체는 공공보건의료 사업단을 포함해서 서울대학교 병원의 공공진료센터, 권역응급의료센터 등 공공 관련된 부서들, 또 관련 협력부서가 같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사 개 병원의 공공의료협의체는 서울대학교 병원 산하의 서울대병원, 분당서울대병원, 보라매병원, 서울대병원 강남센터가 함께 참여를 하고 실무적인 운영을 위한 실무협의체를 추가적으로 구성해서 공공보건의료사업단의 권역 파트, 또 협력 및 관련 부서 실무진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각 협의체별로 뭐 분기별 일 회, 반기별 일 회, 월 일 회 정도 진행을 하게 되어져 있고, 올해는 그 코비드 십구 관련해서 모임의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각 협의체별로 운영을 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원외협의체 역시 중요하겠습니다. 원외협의체는 서울특별시 공공보건의료협의체, 기획협의체, 권역 내 공공의료기관 협의체 이 세 가지 협의체를 구성하였습니다. 먼저 서울시 공공보건의료협의체는 그 서울특별시 시민건강국장, 서울대병원 공공보건의료진흥원, 서울특별시 공공의료재단, 또 서울의대, 서울의 민간공공협력병원과 경기 북부 인천의 공공보건의료지원단, 시민단체 등 서울특별시를 포함해서 수도권 전반의 관련 기관들이 모이는 대표 협의체입니다. 또 이걸 실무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실무협의체를 상시 운영을 하고 있고, 또 권역 내에 참여하고 있는 공공의료기관들 사이의 네트워크 강화를 위해서 권역 내 공공의료기관 협의체를 마찬가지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 협의체별로 분기별 내지 반기별 일 회를 운영하게 되어져 있고, 올해 코비드 십구로 어려움들이 좀 있지만 각 협의체 운영을 위해서 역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부 사업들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퇴원 환자 연계 사업입니다. 퇴원 환자 연계 사업은 서울 권역 내에서 의료전달 체계 영역에서 퇴원 환자의 연계 역할을 강화하기 위한 틀입니다. 의학적인 전원뿐만 아니라 사회 경제적인 돌봄 요구도에 매칭되는 통합 연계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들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서울 시내의 공공 및 민간 의료기관 사이의 협력체계 구축, 또 이를 통해서 권역 내 의료 서비스의 격차 감소, 또 환자 보호자의 만족도 상승과 재입원율 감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유월부터 저희 병원에 있는 그 진료 부서 중에서 신경과와 입원의학센터의 내과를 일 차 필수의료 진료과 대상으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칠월에 기초조사의 연구를 착수하고 퇴원 연계 프로세스를 만들어가고, 팔월부터 기존의 병원 간 전원을 담당하고 있던 병원의 진료협력팀과 이 퇴원 연계 사업 간의 관련 협의를 마치고 구월에 공공의료 연계망 개설을 하였습니다. 시월부터 사업을 운영하기 위해 병원의 에이치아이에스의 자료를 엑셀로 전환하기 위한 파일을 개발을 하고 퇴원 환자 대상의 동영상 계획안 등을 수립을 하였습니다. 또 관련 진료과를 입원의학센터의 외과, 또 십일월에는 재활의학과로 계속 확대해 추진해 가고 있습니다. 또 사회복지정보 자료집 출간, 퇴원 환자 대상 동영상 제작 등 이 퇴원 환자 연계에 관련된 사업 대상 부서의 확대와 관련 자료원 확충을 위해서 진행을 해왔습니다. 퇴원 환자 연계 사업의 세부 내용입니다. 입원 후 삼 일 이내에 대상사, 대상자 선정과 의뢰를 마치고 신경과, 입원의학센터, 재활의학과 등의 진료과가 참여를 해서 대상 환자가 생기면 공공진료센터에 의뢰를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입원 중에 상담 및 평가, 연계가 이루어져서 공공의료 연계망을 통한 지역사회 병원에 대한 연계, 또 이후에 지역사회 재활요양병원, 요양시설, 보건소, 지자체 등으로 연결되기 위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 차 대상 환자는 뇌경색, 뇌출혈 환자 등 신경과 환자와 입원의학센터로 입원한 암 환자가 주 대상이 되겠습니다. 퇴원 후에는 사례관리 및 모니터링을 통해서 저희가 진행한 이 퇴원 환자 연계 프로세스에 대한 진행 과정을 모니터링 점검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원 상담 내용입니다. 입원 중에 상담 및 평가를 통해서 전원 상담을 이루어지게 되면 공공의료 연계망을 거쳐서 병원으로 연계가 되게 됩니다. 협력병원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저희 권역책임의료기관과 그동안 환자 연계를 진행해 왔던 십삼 개 병원을 선정을 해서 개별 병원과 이 퇴원 환자 연계를 위한 세부 조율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서울의료원 등 그 대표적인 공공병원뿐만 아니라 그 서울 권역 내의 민간 종합병원과도 이 퇴원 환자 연계를 위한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연계는 사회복지 상담을 통해서 사회복지 연계로 이루어지는 공공의료 연계망의 또 다른 틀이 하나가 되겠습니다. 주거환경, 퇴원 후 이동수단, 장애등록 등 사회복지 관련된 정보를 수집하고 이를 바탕으로 사회복지 서비스 연계와 추적 관찰 및 상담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 재택으로 퇴원하게 되는 환자에 대해서는 재택의료 연계 서비스를 진행을 해서 집으로 퇴원한 환자에 대해서도 포괄적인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방문 및 화상진료, 교육 및 문제상담, 가정, 가정간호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니터링 실적입니다. 재택의료 수행률 백 퍼센트, 기관 연계 만족률 칠십 퍼센트, 계획되지 않은 재입원율 십구 점 이 퍼센트, 지역사회 연계율 구십 퍼센트, 퇴원 환자 자택 퇴원율 백 퍼센트, 모니터링 수행률 구십칠 점 팔 퍼센트로 지표에 따라서 잘된 부분도 있고 아직 더 개선해야 될 부분도 있겠지만 올해 처음 시작한 상황에서는 개별 지표가 비교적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관련한 자료원으로 사회복지정보 자료집을 제작하였습니다. 서울 권역 내 여러 병원들이 지역사회 서비스에 연계를 하고 싶어도 어느 기관에 어떤 서비스를 연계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매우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에 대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권역 책임 의료기관에서 지역사회 연계하는 과정에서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사회복지정보 자료집을 제작 완료하였습니다. 본 자료집은 추가 검토를 마친 후에 서울에 있는 관련 기관들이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배포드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퇴원 환자를 위한 동영상 제작을 진행 중입니다. 권역 책임의료기관 퇴원 후에 지역사회 혹은 타 기관으로 연계될 뇌졸중 및 암 환자들에게 퇴원과 관련된 연계와 관련된 정보를 담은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고 집에 가서 자가관리는 어떤 교육들을 해야 되고 어떤 응급상황에 병원 방문이나 응급처치를 해야 되는지 관련된 정보를 담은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퇴원 환자 연계 사업을 올해 또 내년 진행해가는 과정에서 어려움도 있고 해결점을 찾아야 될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 어려운 점의 첫 번째는 기존의 전원 프로세스, 병원에서 운영하고 있던 진료 협력 과정과의 유사성이 있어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조정이 필요하겠습니다. 또 두 번째는 권역 책임 의료기관을 운영하고 있는 저희 병원의 특성상 상당수 환자가 중증도 높은 환자로 지역사회 기관으로 바로 연계되기 어려운 중증 환자가 상당수를 차지하게 되고, 뇌졸중, 뇌출혈 등 환자보다 희귀 난치성 질환 환자가 대부분이다 보니 권역 책임 의료기관의 입원을 통해서 연계되는 환자의 확보 자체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권역 책임 의료기관 사업의 역할이 권역 내의 보건의료체계 개선을 위한 거라면 그 서울 권역에 맞춤형 모형을 개발하고 여러 병원에 입원한 환자들이 이 서비스에 참여할 수 있도록 좀 유연한 운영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 서울 지역의 권역 책임 의료기관을 포함한 주요 병원의 특성상 상당수 환자가 서울 권역 외부 지방에서 오는 환자분들입니다. 이분들을 서울 권역 내 지역사회 서비스로 연계하는 자체에 제한이 있어서 이런 부분도 서울 권역에 맞는 유연한 권역 책임 의료기관 사업이 될 수 있도록 고민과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 병원은 기존 전원 프로세스와의 차별성을 계속 만들어가고 가능한 가용 범위 내에서 사회복지 연계 서비스를 지속해가고 또 공공의료 연계망을 통한 국립대학교 병원의 역할 확대를 위해서 노력을 계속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중증 응급환자 이송 전원 진료 협력 사업입니다. 서울 지역의 대형병원 응급의료센터의 특성상 만성화된 과밀화로 권역 단위의 중증 응급질환 환자들의 치료 제공에 제한이 있게 됩니다. 중증 응급질환을 제공할 수 있는 의료자원은 충분한데 반대로 다른 만성질환 환자의 응급실 과밀화를 통해서 골든타임 내 적정한 치료가 못 이루어지는 게 주요한 저희 권역의 응급의료 필수 의료의 문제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권역응급의료센터를 포함한 서울 권역 내 응급의료센터의 과밀화 해소, 또 이를 통한 중증 응급환자의 치료 및 입원 지연 예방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응급환자가 발생하게 되면 이제 적정 병원으로 적정 시간 내에 적정 치료를 받을 수 있게 이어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응급환자가 발생한 이후에 적정한 전원과 이송을 위한 디비 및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고 권역 책임 의료기관을 통해 구축된 응급의료 네트워크를 통해서 저희 전원 협력병원으로 이송될 수 있는 인프라 구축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관별 전원 수용 관련 심층 정보표를 개발하고 관련된 디비 및 홈페이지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협력병원과의 협조체계의 구축, 또 의료인 대상의 전원 환자 의뢰 수용 관련 교육과정 개발, 또 시민을 대상으로 한 전원과정의 안내 리플렛 및 동영상 제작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의료기관별 전원 수용 관련 심층 정보표입니다. 기존의 중앙응급의료센터, 또 보건복지부 응급의료과 등이 가지고 있는 응급의료 전원 관련 정보 디비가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 권역 내에 만성화된 응급실 과밀화를 해결하는 데에는 좀 다른 부분의 정보가 필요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병원 정보 및 응급 관련 시술 및 수술 자원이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그 암 환자나 희귀 난치성 질환 환자 치료를 위한 세부 보유 약제들이 얼마나 있는지, 또 투석 및 수혈이 가능한지, 또 여러 다제 내성균이나 결핵 등 복잡한 감염 환자를 받을 수 있는 격리 환자 수용이 가능한지, 이런 정보들을 수집함으로써 조금 더 효율적인 서울 권역 내 중증 응급 환자 이송체계 구축이 가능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서울특별시와 협력해서 서울 권역의 이백오십삼 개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전원 수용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합된 정보에 대해서는 자료원을 구축을 하고 있고, 이 자원을 바탕으로 서울의 전원병원을 검색 가능한 플랫폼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서울 권역의 의료기관 전원 관련 데이터베이스 구축 및 전원 의뢰 플랫폼 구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홈페이지 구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안을 위한 관리자 모드 및 로그인 기능이 필요하겠고, 적정 전원병원 검색을 위한 서비스 기능, 또 전원 수용 서비스, 또 전반적인 이 사업 내용에 대한 소개, 전원 의뢰 서비스, 또 통계 질관리 지표를 산출할 수 있는 세부 기능들을 갖는 홈페이지에 대한 설계와 제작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 정도 되면 본격적으로 이 플랫폼을 통한 서울 권역 내 전원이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만약에 전원 환자가 발생하게 된다면 말씀드린 디비 홈페이지를 통해서 필요 의료자원, 병원군, 또 이송 거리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서울 권역 내에 수용 가능한 병원을 실시간으로 검색할 수 있게 되고, 이 시스템 내에서 연결을 통해서 적정 시간 내 환자 이송과 만성화된 응급실 과밀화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서울권역 의료기관 전원 관련 디비 및 전원 의뢰 플랫폼의 홈페이지 내용입니다. 전원 의뢰 서비스에 관련된 내용을 작성을 해주시고 그 내용에 대해서 공개 범위를 설정하게 되면 그 내용을 바탕으로 이 네트워크에 참여한 병원들이 해당 환자의 정보를 공유하고 각 병원들의 수용 여부를 실시간으로 확인함으로써 적정 병원으로 전원을 하고 이 과정에 소요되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 디비 플랫폼 구축 관련해서 올해 보건복지부 승인을 시월 이십이일에 받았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홈페이지 개발을 위한 내부 프로세스를 정리하고 업체 계약을 마친 상태이고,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홈페이지를 개설을 하고 현재 서울대학교 병원 권역응급의료센터와 협력체계를 맺고 있는 병원들과 우선 시범 적용을 마친 후에 성능상의 문제점이 있는 부분들을 개선한 이후 서울권역 의료기관에서 서울시를 통해서 홈페이지 이용을 하실 수 있도록 협조 공문과 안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를 마치고 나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혹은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이 본격적인 홈페이지를 이용한 서울 권역 내의 중증 응급환자 전원 체계가 운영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트워크 구축도 중요하겠습니다. 서울 권역 내에 데이터베이스가 있지만 이를 이용하기 위한 참여하는 병원들 사이에서 그 네트워크 구축이 중요하겠습니다. 플랫폼 내에서 전원 의뢰 및 회신이 가능하고 서울 권역의 모든 의료기관이 사용이 가능하고 말씀드렸던 감염성 질환, 뭐 암 등을 포함한 질환군에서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 홈페이지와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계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기존의 국립중앙의료원 공공의료연계망, 또 중앙응급의료센터 응급전원 협진망, 중앙응급의료센터 종합상황판이 가지고 있던 기능들과 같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효과적인 전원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용하시는 환자분들을 위해서도 타병원 전원 안내 리플렛과 서울시민 대상 응급실 전원 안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응급실에 내원한 환자나 보호자분들이 전원의 필요성, 응급실의 전원 절차, 전원에 관련해서 평소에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수 있는 리플렛을 제작 완료해서 배포해 드린 상태입니다. 권역 책임의료기관에서 시범 적용 후에 그 추후 서울 권역의 의료기관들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배포해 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안내 드릴 수 있는 동영상에 대해서도 애니메이션 형태로 제작을 완료를 해서 마찬가지로 서울대병원에서 시범 적용 후에 서울 권역 내에 의료기관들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관련해서 기초조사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필수 보건의료 기초조사 계획으로 서울 권역 내에 필수 보건의료 관련된 문제점을 파악하기 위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급성 만성기 전원기관을 선정할 수 있는 평가도구를 개발하고 맞춤형 전원 플랫폼의 시범 적용을 위한 밑그림을 만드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대로 진료권, 서울에선 자치구가 되겠고요. 자치구별로 의료 자원이 얼마나 있는지, 또 응급실이나 심혈관 시술 가능 전문의 등 특수 의료 자원이 얼마나 있는지, 또 취약계층이 의료기관을 이용하는 과정에 장애는 없는지에 대한 조사를 통해서 모니터링 지표를 개발하고 관리 개선해갈 계획입니다. 퇴원 환자 연계협력 사업 관련해서도 기초조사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퇴원 환자 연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과정에 대한 양적, 질적 평가가 되겠습니다. 이행기 돌봄의 미충족 요구 목록표를 작성을 하고 미충족 연계 경험률과 의료 이용 선호도, 삼십 일 이내 재입원 및 응급실 방문 등을 모니터링 계획 및 목표치로 삼고 이에 대한 기초조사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부 내용은 슬라이드와 같습니다. 중증 응급이송 전원협력 관련해서도 기초조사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개 자치구의 지역사회 병원 전 단계, 병원 단계 데이터베이스를 연결을 해서 서울 권역 내에서 응급의료 운영 현황과 주요 취약점을 평가하려고 합니다. 권역 내에서의 중증 응급진단 환자의 전원 수용률, 응급실 내 열두 시간 이상 체류 환자 비율 등을 주요 모니터링 지표로 삼고 조사 작업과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일 년 공공보건의료 협력체계 구축 사업 계획입니다. 올해 반년 정도 진행했던 사업의 경험을 바탕으로 내년에 본격적으로 이 사업을 운영하기 위한 계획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먼저 공공보건의료 네트워크 구축에 힘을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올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 가지 협의체가 현실적으로 오프라인 간담회 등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심포지엄 등 많은 네트워크 구축이 필요했는데 이 부분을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활성화해 가려고 합니다. 또한 만약에 코로나십구가 계속 진행이 어렵다면 뭐 비대면을 통한 개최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중증 응급 환자 전원 네트워크 사업은 올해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와 기초조사가 완료되는 대로 전원 의뢰 플랫폼 구축을 완료를 하고 협력병원 대상으로 시범 적용 후에 서울 권역의 모든 응급의료센터가 활용하실 수 있도록 확대해갈 예정입니다. 퇴원 환자 연계 사업은 올해 신경과와 암 환자를 대상으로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심장, 호흡기, 노인골절, 외상 등 가능한 연계질환군을 검토한 후에 이용이 가능한 환자군들부터 선정해서 확대 추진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코로나십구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발생하고 있어서 감염관리 및 환자 안전관리 사업에 관련해서도 사업 모델 개발과 인력 채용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